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마스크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리뷰 예전부터 몇 개씩 한번 했는데요. 탈, 마스크 이런 거 좀 했었는데 이번에는 할로윈데이 마스크 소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할 제품은 바로 제가 쓰고 있는 요거고요. 자, 본격적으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착용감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숨쉬기도 좀 편안하고요. 눈 쪽에 되게 크게 이렇게 뚫려져 있어가지고 말하거나 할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검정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게 아니고요. 다르게 돼 있어요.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렇게 생긴 가면입니다. 약간 해골 느낌으로 해서 프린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코에 역시 구멍이 나 있어가지고 숨쉬기도 편하고요. 눈도 큼지막하게 뚫려 있어가지고 이쪽은 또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말하기도 편하고 숨쉬기도 편하고 눈 쪽이 개방감이 있어가지고 시야도 많이 확보가 되는데요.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처음 사면은 이 섬유 냄새가 좀 심해가지고 약간 머리가 좀 어지럽긴 합니다. 근데 냄새가 좀 빠지면은 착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고요. 만약에 끈이 너무 느슨하다 그러면 뒤쪽을 살짝 묶어가지고 사용을 하면은 충분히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할로윈데이 용품 두 번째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거는 거미 모양 야광이고요. 지금 불을 켜면 얘가 빛이 날지 모르겠는데 불을 한번 꺼볼게요. 요렇게 지금 야광으로 빛나고 있죠? 이렇게 빛이 나고 있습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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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제 빛을 잃어가고 있어서 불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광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미 모양 말랑말랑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흡착판이 있어가지고 붙일 수도 있습니다. 벽이나 뭐 냉장고, 거울, 뭐 이런 유리 이런 곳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꽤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거미 모양, 야광, 거미 모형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짜자잔. 마치 여기만 보면은 뭐 스타워즈의 광선검을 보는 듯한 그런 소품이고요. 칼, 뭐 광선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보면은 해골 모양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는 건전지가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를 풀어가지고 건전지를 넣으면 되는 거고요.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리가 한번 나고 반짝반짝이는, 굉장히 빨리 반짝이죠. 그리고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여기 스피커를 통해서 소리가 나오는 거고요. 여기를 막으면 소리가 좀 더 작게 들릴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빛이 반짝이는 속도가 조금 줄어들었다가 이제 다시 조금 빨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처음에는 천천히 반짝이다가 점점점 빨라지는 그런 걸 볼 수 있고요. 약간 랜덤으로 이렇게 반짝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꺼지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누르면은 꺼지게 됩니다. 이런 광선검까지 흰색이라서 좀 괜찮아 이뻐 보여가지고 제가 이것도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건 작년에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 뭐 따로 리뷰를 한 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할로윈데이 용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뭐 장난감이나 피규어, 뭐 기타, 뭐 에어소프트건 등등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고 잘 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